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자, 클릭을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질문 내용을 보면 셀 클릭이 안 되는 범위는 어떻게 풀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은 아니지만 강의를 할 때도 그렇고 어, 일반적인 질문에서도 이런 질문이 반복되어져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 아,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선정을 좀 해봤어요. 자, 일단 어, 화면을 캡처를 해주셨는데 이 아래쪽에 보면 회색 음영으로 표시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여기가 셀 클릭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보통 이렇게 셀 클릭이 안 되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숨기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감춰 놓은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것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사용하려고 그러면 얘를 취소해 주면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얘를 어떻게 취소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파일을 열어가지고 이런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파일은 따로 올려주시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그냥 예제를 하나 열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제가 색깔을 칠해 놓은 요 배경색 부분만 사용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른 사람이 이제 사용하지 못하도록 감춰놓고 싶은 뭐 경우에 사용하는 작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작업을 하려고 할 때 먼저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작업은 단축키를 좀 알고 계시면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단축키를 어떤 걸 알아두시면 좋냐면 제가 정리를 좀 먼저 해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숨겨야 되는 범위가 있을 때 이 숨겨야 될 열이나 행이 많으면 한 번에 선택하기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때 사용하면 좋을 단축키가 컨트롤 그, 자, 그리고 방향키예요. 방향키는 뭐 위아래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걸 이용하려면 그 방향의 예, 열범위 행범위를 한 번에 빠르게 선택할 수 있거든요. 좀 이따 제가 쓰는 것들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단축키를 이용해서 범위를 선택을 하면 바로 숨길 때 단축키를 함께 이용하는 것들이 좋겠죠. 자, 그래서 열을 숨길 때 사용하는 단축키가 컨트롤 영 단축키예요. 얘가 열 숨기기 단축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행을 숨길 때에는 단축키를 뭘 쓰냐면 컨트롤 구 단축키를 써요. 얘가 행 숨기기 단축키예요. 그래서 뭐 이걸 꼭 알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얘기 드린 내용이 알면 편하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요 부분들을 좀 숙지해 놓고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제 제이열부터 못 쓰도록 만들고 싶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선택을 해서 오른쪽 끝 열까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이때 이제 컨트롤 쉬프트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 쉬프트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자, 이렇게 범위가 한 번에 선택이 되어지는데 이때 열을 숨기는 거니까 컨트롤 영을 이때 한 번에 누르는 작업이 쉽다라는 거죠. 물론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숨기기 명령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그럼 이제 키보드를 누르고 있다가 마우스를 다시 잡으려고 그러면 동-, 연속되는 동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는 단축키를 이용하시는 게 좋다. 자, 그리고 행을 숨기는 동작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인데 십구 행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컨트롤 쉬프트 아래 화살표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맨 마지막 행까지 선택이 되어지죠. 이때 바로 이제 컨트롤 구 단축키를 누르면 행이 이렇게 바로 숨겨져요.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제가 배경색으로 칠해놓은 범위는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선택을 해도 셀이 클릭되어지지 않죠. 이게 모두 숨겨져 있어서 그렇거든요. 자, 그럼 이때 다시 표시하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해요. 어, 우리가 표시하려고 하는 부분의 마지막 열을 하나 선택을 하고요. 마우스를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조금 드래그만 해놓으면 마지막 열까지 지금 모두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럼 이때 마우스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숨기기 취소라고 하는 이 메뉴를 클릭하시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자, 클릭을 해보면 바로 이렇게 모든 열들이 나타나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다시 행도 마찬가지죠. 십팔 행을 선택을 하고 아래쪽 부분 이렇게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음영 부분까지 드래그하면 모든 행들이 다 선택되어져 있거든요. 자, 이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숨기기 취소라고 하는 명령을 눌러주면 자, 이렇게 다시 표시되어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원하는 위치까지 좀 더 작업을 해보시고 다른 부분들은 또 이제 표시하고 싶지 않다 이러시면 아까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뭐 첫 번째 행 선택하고 마지막 행까지 방향키 컨트롤 쉬프트 방향키 눌러가지고 선택하고 난 다음에 행 숨기기, 열 숨기기 이런 작업을 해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사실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간단하게 참고를 해보시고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